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코인대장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요 니어프로토콜, 자, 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현재 니어 프로토콜이 이렇게 마이너스 6%가 넘어가는 자, 이런 하락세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현재 니어프로토콜 같은 경우를 보시게 되면, 자, 여기에서 이제 박스권을 어느 정도 유지를 하다가 지금 박스권 하단 라인까지 이탈을 시켜버리는 이런 모습이 살짝 나와줬어요. 자, 아무래도 최근에 이제 알트코인 관련되어 있는 이런 뭐 되도 않는 루머들이 좀 나와주다 보니까 그로 인해서 좀 전체적으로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기는 하지만, 자, 저는 뭐 니어 프로토콜의 이렇게 하락세 여러분들께서 큰 걱정은 하실 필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 이 종목을 우리가 살펴보기 전에 당연히 우리의 큰형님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좀 안 살펴볼 수가 없겠죠. 현재 여러분들께서 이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보시게 되면은 아직까지도 이 박스권에 갇혀가지고 이렇게 지금 횡보 추세를 이어나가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사실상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요, 원래 약간 좀 요런 이슈들, 그러니까 지금 이런 구매자 물가지수라든지 CPI 등을 비롯한 이런 소비자 물가지수 등을 비롯해서 여러가지 경제지표들이 굉장히 지금 이런 호조세를 보여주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는 원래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이런 기대감이 계속해서 커짐에 따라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지금 비트코인 등을 비롯한 자산 가격에 원래는 상승이 나오는 게 정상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실제 지금 정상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시장은 여러분들 어디다? 나스닥이다. 지금 나스닥은요, 여러분들 최근에 뭐 뉴스들 보시게 되면은 연일 뭐 맨날 뭐 신고가를 갱신한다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주고 있죠. 자, 그러면 사실 이제 나스닥 시장이 이렇게 계속해서 상승이 나와주는 거는요, 지금 말 그대로 여러 가지 경제 지표들이 다 좋아지고 있다 보니까 이제는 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크게 나오게 되면서 실질적으로 이제 자산시장적으로 이런 돈들이 먼저 반영을 해서 움직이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근데 왜 지금 하나의 자산으로 인정을 받고 있는 이 지금 암호화폐가 이런 식으로 많이 못 올라가고 있는 거냐라고 했을 때는요, 사실 뭐 요런 얘기들도 있죠. 자, 최근에 여러분들 알트코인들이 엄청나게 폭락이 한번 나왔는데 이런 얘기들, 지금 뭐 업비트에 있는 지금 알트코인들 중에서 몇 가지 지금 상장 폐지가 될 거다라는 이런 얘기들이 나와주고 있는데, 지금 그 상장 폐지가 될 거라는 이런 얘기들에 대해서 근거가 없다 이거예요. 그런데 이런 루머들이 돌고 나니까 최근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알트코인들 가격 미친듯이 급락 나왔습니다. 특히나 이제 뭐 하루아침에 마이너스 15% 이렇게 급락이 나와주는 이런 경우도 생겼고요. 게다가 최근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코인 관련돼 있는 이러한 좀 어느 정도 규제를 계속 강화를 시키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어디에서? 미국에서. 자, 그런데 지금 아시다시피 올해 11월이면은요, 자, 지금 미국의 대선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어느 정도 지지율에 영향을 미칠 만한 것들은요, 이제 지금 현재 트럼프 전 대통령과 바이든 현재 대통령이 계속해서 귀를 기울일 수밖에 없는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지금 이 코인 관련해서는 ETF까지 이제 출시가 됨에 따라 전 세계적으로 하나의 자산으로 인정을 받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 미국에서 계속해서 지금 코인 관련되는 이러한 좀 규제를 때리다 보니까 지금 당연히 이 조 바이든 대통령의 이런 지지율 자체가 어느 정도 떨어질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들이 나와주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조 바이든 대통령도 어떤 얘기를 하고 있는 거냐면, 아, 이거 계속해서 지금 코인 쪽에 대한 규제를 우리가 지속적으로 하면 안 되겠구나 라고 하면서 실제로 지금 미국에서 여러분들 이 코인을 사용을 할 수도 있다라는 이런 얘기들이 나와주고 있단 말이야. 보시다시피 바이든 대통령은 자신의 캠페인에 암호화폐 기부를 받는 것에 대해서 업계 관계자들과 논의를 시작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나왔고요. 이런 뉴스가 언제 나왔다 여러분들? 6월 17일 월요일. 그러면 이제는 슬슬 코인 쪽에 대한 규제도 어느 정도 풀려나갈 수 있다라는 걸로 우리가 봤을 때는요, 현재로서는 약간 좀 근거 없는 루머, 그리고 약간 좀 이러한 지금 미국의 지속적인 코인에 대한 규제 때문에 투심 자체가 얼어붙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가격의 하락이 나와주는 것 뿐인 거지, 결과적으로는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지금 전자에 깔아두고, 최근에 알트코인들이 많이 폭락들이 나와주고 있는 거에 있어서는요, 오히려 내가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잡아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동시에 하실 줄 알아야 돼요. 그러면 지금 내가 이렇게 투자를 해놓은 알트코인들이 결과적으로 올라갈 수 있을 만한 모멘텀들이 지금 충분히 있는 상황 속에서 당연히 나는 그런 종목들을 이제 어떻게 해야 된다? 저점에서 물량을 모아가긴 모아가되 내가 이제 소액으로 뭐 10만원, 20만원, 30만원 이렇게 남아있는 금액들을 조금씩이나마 굴리면서 내 계좌를 꾸준하게 불려나갈 수 있는 이런 매매도 동시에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야 여러분들의 계좌가 이렇게 계속해서 늘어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그런 계좌를 꾸준하게 늘려나가기 위해서는요, 앞으로 어떠한 매매를 꾸준하게 진행을 해보셔야 되는 건지 제가 중요한 거 하나 말씀을 드리고 계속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여러분들께서도 알고 계시겠지만, 자, 요즘 코인 시장에 계속해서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다라는 이런 얘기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자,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는 이런 시장에서 우리가 항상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그럼 우리가 이렇게 커져가고 있는 변동성을 이용을 해야 되겠구나 라고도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 변동성을 이용하는 방법이 뭐냐? 자, 변동성이 커진다라는 거는 말 그대로 수급들이 이렇게 빠르게 움직인다라는 거기 때문에 사실상 이 수급이 빠르게 움직이는 걸 우리가 제대로 캐치를 한다. 그럼 단기간에 이렇게 슈팅에 나와주는 종목들을 우리가 좀 잡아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런 수급을 파악을 하는 게 사실 쉽지는 않아요. 왜냐? 하루 종일 시장을 쳐다봐야 되기 때문에. 근데 저는 하루 종일 영상 촬영하면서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하고 있고요. 그래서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께서는요, 자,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아침마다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저에게 또 아침 일찍부터 문자를 보내주셔서 제가 이 엘프라는 종목 505원 이하에서 분할 매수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죠. 9시 12분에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드렸는데, 자, 9시 12분이면 여러분들 언제였냐면 바로 요 구간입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요 구간에서 말씀을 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순간적으로 여기서 거래량이 팍 하고 튀어 올라와요.
그러면서 이제 그 다음에 가격의 상승이 시작이 됐기 때문에 자, 이 다음에 당연히 우리가 505원 이하에서 분할 매수를 진행을 했을 때는 수익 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러면서 이제 또 다시 한번 쫙 상승이 나왔는데 무려 엘프 어떻게 됐습니까? 하루 만에 20% 넘어가는 이런 상승을 보여줬어요. 물론 저는 이제 좀 보수적으로 매매를 하는 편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5% 이상은 자율매도해라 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이렇게 세력들의 수급을 여러분들이 매일마다 잘 파악을 하시면 그래도 단기간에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충분히 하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나도 이렇게 아침마다 자, 이렇게 수익 낼 수 있는 단타 종목들 꾸준하게 받아가면서 정말 꾸준하게 내 계좌를 불려나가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010-7901-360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급등, 자, 급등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에게 단타 종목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런 단타 종목 정말 여러분들께서 많이들 좀 받아가시고요. 자, 그러면서 여러분들께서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자, 저는 물론 이렇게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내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자, 우리가 정말 한 종목에다가 제대로 투자를 해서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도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예전에 미리미리 매수를 하실 수 있는 이런 종목들을 찾아서 굉장히 크게 수익을 올려드렸던 적이 있어요. 이분은 뭐 수익금이 적어서 굉장히 좀 아쉬운 그런 매매이긴 했지만, 자, 이분이 아니더라도 다른 분들의 수익 인증을 보시게 되면, 자, 170%나 수익이 나오면서 거의 뭐 7천만 원 정도를 벌어가신 분들도 계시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크게 수익이 나오면서 600만 원 정도의 수익을 다 올리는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이들 계십니다. 자, 그래서 제가 제 채널을 꾸준하게 시청해주시는 분들께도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크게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종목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하고, 자, 그래서 제가 찾아온 종목이 바로 요겁니다. 자, 보시면 이제 코로나 시절 때 굉장히 크게 한번 급등이 나왔었다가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하락이 나왔죠. 그런 다음에 얼마 전에 강한 거래량이 들어와주면서 앞에는 매물대를 소화를 시켰기 때문에 이 다음에 슈팅이 나왔을 때는 이거 아무리 못해도 여러분들이 몇 퍼센트나 나온다? 300% 정도의 상승 파동이 나올 수 있는 이러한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세력들이 매집을 해놓고 딱 출발하기 전에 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지금부터 이 물량을 매집을 해나가셔야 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는데, 그러면 나도 이 종목이 무엇인지 좀 받아가서 단기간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를 꼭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이거 제 개인적인 전화번호입니다. 010-7901-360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시세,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종목 제가 찾아놓은 거 다 문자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크게 슈팅이 나오기 전에 빨리 여러분들 좀 매수를 하셔서 정말 여러분들께서도 크게 수익 먹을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과 이렇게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 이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그럼 다시 니어 프로토콜로 돌아와서요. 우선은 아까 영상 초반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이런 지금 종목들 하나하나가 이렇게 하락이 나오는 거를 그렇게 뭐 크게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우선 첫 번째로는 지금 니어 프로토콜이 최근에 굉장히 계속 하락해서 이렇게 나와주고 있는데, 하락세가 아무리 나와준다 하더라도 어차피 여기에 지금 거래량이 많이 터지지 않는 이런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거든요. 우리가 항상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세력들은 절대 거래량을 속일 수가 없어요. 자, 지금 여기에서 굉장히 많은 매수 물량이 들어오면서 세력들의 물량을 한 번에 매집을 해놓은 이런 물량을 우리가 눈으로 딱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최근에 여기에서 나왔던 상승을 모두 다 지금 반납을 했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 여기서 세력들이 매도를 했다라고 우리가 생각 정도는 해볼 수 있지. 그러면 실제로 매도가 이루어졌는가를 봤을 땐 거래량을 봐야 되는데, 아니 이만큼의 상승을 보여주기 위해서 굉장히 어마어마하게 큰 매수 물량이 들어왔다가 그렇게 큰 매도 물량이 나오지도 않았는데 이게 지금 세력들의 물량을 털고 나간 거다? 이건 아예 그냥 애초에 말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물량을 지금 이렇게 매집을 해놓고 세력들 같은 경우도 잔류를 하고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지금 니어 프로토콜 같은 경우는 아까 초반에 제가 말씀드렸던, 자, 여기서 박스권을 어느 정도 하락 이탈했기 때문에 원래 박스권의 하단 라인이 이탈을 하게 되면 추가적인 하락세가 더 나온다라는 것까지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요. 왜냐? 자, 박스권이라는 건 말 그대로 여기서 매매가 계속해서 이루어지면서 어느 정도 매물들이 많이 쌓인다는 소린 건데, 그 매물의 지지라인까지를 이렇게 이탈을 시켜버리게 됐을 때는 이 매물의 힘이 짓눌려서 가격이 추가적으로 원래 더 하락이 나오는 겁니다. 근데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지금 현재 코인 시장 자체가 여러가지 좀 루머라든지 이런 것들로 인해서 굉장히 많이 하락세가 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순간적인 투매들이 이렇게 더 추가적으로 나와주고 있는 이런 상황들이 좀 발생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좀처럼 세력들도 가격을 끌어올리고 싶긴 하지만 세력들은 제가 지난번에 뭐라고 했습니까? 가격을 끌어올리면 고점에서 이제 이 물량을 매도를 할 때 이 물량을 받아줄 수 있을 만한 매수 주체가 필요한데, 지금 현재는 코인 시장에 매수 주체가 들어온다라기보다는 가격이 올라갔을 때는 그냥 얼른 물량을 팔고 나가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이런 지금 매물대만 가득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섣부르게 가격을 끌어올리기는 굉장히 부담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니어 프로토콜 같은 경우도 그냥 세력들이 사실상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런 투매가 어느 정도 좀 진정이 됐을 때 또다시 바닥을 잡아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줄 거예요. 그러면 이 투매가 진정이 된 이후에 바닥을 잡아가는 이런 모습에서 내가 확실하게 바닥 이 저점을 어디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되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당연히 여러분들이 좀 생각해 보셔야 되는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니어 프로토콜이라는 종목의 전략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만들어 놓은 이 매매 전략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자, 그럼 니어 프로토콜이라는 종목을 이 다음에 이 저점 어디로 잡아놓고 좀 매수를 해야 되는 건지, 자, 그리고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니어 프로토콜의 이 목표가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제가 상세하게 적어놓은 게 바로 요 전략 자료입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니어 프로토콜이라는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대응 자료 받아가셔서 여기 적혀져 있는 대로 따라 하신다, 정말 여러분들 수익 내실 수 있다 라고 저는 자신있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니어 프로토콜의 전략자료 좀 지금 빨리 받아가 보고 싶은데 하는 분들이 계시면은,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010-7901-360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니어, 자, 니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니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전략자료 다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요 지금 전략자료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 여러분들께서 정말 수익 크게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니어 프로토콜은 요 정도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